안녕하세요. 제7회 감상미술 전시회에 서귀포초 2학년 친구들이 그린 그림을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께 저희들의 작품을 소개해드릴 꼬마 해설사 서귀포초등학교 2학년 고지은이에요. 저희는 이중섭 화가의 아주 특별한 작품인 은지화를 나만의 이야기로 응용하여 그린 작품을 전시하고 있어요. 은지화 속의 아이들을 주인공으로 물고기, 개, 해, 바다 등과 함께 밑그림을 도화지에 그리고 아크릴 물감으로 색칠해 완성했어요. 저희가 사용한 밝고 예쁜 색깔들이 이중섭 화가의 그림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은 것 같지 않나요? 저희 그림을 보면서 이중섭 화가처럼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과 밝고 맑은 꿈을 떠올려 주시면 좋겠어요. 그림 속 아이들, 여러 동물들과 자연이 자유롭게 어울리는 모습에서 밝고 희망찬 기운을 느껴보세요. 우리 친구들의 반짝이는 그림 세상을 방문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